안녕하세요, 문샤입니다. 시험관 하면 어떤 점이 힘든지 또 왜 힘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주변에 물어볼 사람도 없고 시험관을 앞두고 심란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험관을 진행하면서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순간 베스트 7을 꼽아봤습니다. 저도 시험관 하면서 정보가 없으니까 더 막막하고 무섭고 우울했었거든요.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고 이런 어려움이 있구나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7위는 살찌는 내 모습. 시험관 첫 과정으로 과배란이 시작되는데 이때 호르몬 때문에 몸무게가 한 2kg에서 3kg는 늘어나요. 그럼 과배란이 끝나면 다시 원래 몸무게로 돌아오냐? 아니에요. 이식한다고 눕눕한다고 일주일에서 한 2주일은 안정을 취하고 적어도 한 3달은 지나야 1kg씩 줄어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직장 병행했을 때도 3kg가 넘게 몸무게가 늘어났었어요. 근데 실패 생리를 하고 또 다시 시험관 시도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쪘던 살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몸도 둔해지고 가스도 많이 차서 배변 활동이 또 힘들었어요. 살찌니까 우울하기도 하고 이런 몸의 변화가 굉장히 낯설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커피를 못 먹는 것입니다. 디카페인은 먹어도 된다고는 하는데 시험관 중에는 좀 뭐든 조심하게 되잖아요. 저는 입이 심심할 때마다 커피를 먹는 사람인데 줄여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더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항상 피검 1차에서 꽝이 나오면 병원 나서자마자 커피로 마음을 달랬습니다. 시험관 준비하고 계시다면 꼭 커피 대용으로 먹을 차를 준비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시험관을 하는 이유와 실패에 대해서 말해야 할 때입니다. 시험관은 생리 날짜에 맞춰서 시작되기 때문에 미리 휴가를 반차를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직장에 나 시험관 한다 라고 오픈을 했어야 됐는데 이식하고 적어도 하루에서 이틀은 휴가를 받아야 하고 시험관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꽤 자주 병원을 갑니다. 나는 토요일만 가야지? 그렇게가 안 돼요. 그래서 첫 시도에 성공하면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매달 직장의 양해를 구해야 되고 알게 된 사람들은 또 결과를 굉장히 궁금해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시험관이 잘 됐다, 임신이 됐다, 안 됐다를 설명해야 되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임신 확인이 됐어도 아직은 좀 조심스러워서 알리고 싶지 않아도 알려야 하는 상황이 오고, 또 시험관 실패를 하고 우울한 상황에서 또 내 상황을 설명해야 하는 때가 생기더라고요. 실패한 것보다 주변에 나의 이런 개인적인 일들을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좀 힘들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의연하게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또 넘기는 게 좋더라고요. 다음 네 번째, 4위는 주변의 임신 소식입니다. 이상하게 시험관을 시작하면 주변의 임신 소식이 굉장히 많이 들려옵니다. 길 지나가다가도 임산부만 눈에 보이고, 나보다 늦게 결혼한 사람의 임신, 딩크족으로 둘만 살 거라고 했었던 지인의 임신, 그리고 시누이 임신, 친한 친구의 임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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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통 임신 소식으로 가득해요. 저출산 국가가 맞나 생각이 들 때도 있었어요. 그럴 때는 나만 임신이 안 되는 것 같고 마음이 좀 더 조급해지더라고요. 시험관 할 때는 항상 마음을 편하게 가져라. 마음을 내려놓으니까 임신이 됐다. 라는 글들이 너무 많은데 그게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다음은 3위. 드디어 3위로 진입했습니다. 바로 자가주사입니다. 난자 채취가 힘들었다, 아팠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난자 채취는 오히려 괜찮았어요. 수면 마취를 했기 때문에 채취 당시에는 통증이 전혀 없었고, 그날 밤에 아랫배가 좀 당기고 생리통보다는 조금 더 심한 통증이 있긴 했지만 움직이지 않고 누워만 있으면 참을만 했어요. 근데 배가 좀 당기거나 움직여야 할 때, 침대에서 일어날 때 조금 통증이 있더라고요. 근데 자가주사는 이식 전부터 이식 후까지 계속 되기 때문에 약 2주간 주사를 맞는 과정이 저는 너무 힘들고 아팠어요. 처음 주사 맞을 때는 한 30분 동안 찌르지도 못하고 망설였고, 찌르고 나서도 주사액을 못 넣고 한참 잡고 있었거든요. 주사액이 들어가면 너무 아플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크녹산이라고 항혈전제가 있는데 그거를 배에 자가주사할 때는 최고였어요. 주사액 들어갈 때 그 어떤 주사보다 아팠고, 이 주사를 맞으면 배에 멍이 잘 들어요. 근데 멍든 부위에 피가 또 차서 멍이 한 달 동안 안 빠지고 그 멍든 부위가 되게 단단하게 딱딱하거든요. 그리고 멍든 데를 피해서 주사를 해야 되는데 배가 남아나질 않는 거예요. 또 주사 맞으려고 이 시퍼런 내 배를 보면 엄청 서글퍼요. 아, 이렇게까지 해서 임신을 해야 되나 약간 회의감이 살짝 스치고 스스로가 너무 서글프고, 또 유산기가 있어서 돌주사까지 엉덩이에 맞게 되면은 이제 끝을 보게 됩니다.
2위. 2위는 3위랑 순위를 굉장히 고민했어요. 바로 임테기 참기입니다. 이식하고 피검하는 날까지 임테기 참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그래도 한 5일까지는 참아요. 안 나올 게 뻔하니까. 그땐 궁금하지도 않거든요. 근데 한 6일, 7일째 가장 고민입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면 초초초 매직으로 두 줄 봤어요. 며칠째 매직아이 봤어요. 하는 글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나도 지금 하면 혹시 임테기 나올까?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막상 한 줄이면 실망할 것 같고 또 궁금은 하고 그래서 피검까지 참기로 다짐하는데 이때부터 피검할 때까지 한 10년은 되는 기분이에요. 시간이 그렇게 안 가고 온갖 임신 증상을 다 겪어요. 배도 막 쿡쿡 찌르는 것 같고 싸르르 한 것 같고 착상 증상인가? 임신인가? 임테기 해볼까? 이런 유혹이 매 분마다 옵니다. 저도 그냥 아니면 빨리 마음 접어야지 하고 결국엔 임테기의 노예가 된 적도 많은데 한 줄이어도 괜찮아, 다음에 또 하면 되지 라고 생각했던 게 막상 한 줄을 보면 안 괜찮더라고요. 임신이 좀 간절하게 바랄수록 더 마음이 안 괜찮았던 것 같아요. 대망의 1위입니다. 이거를 순위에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1위는 바로 지키는 게 더 힘든 임신, 바로 유산입니다. 두 줄만 봤으면 소원이 없겠다 했는데 두 줄 보고 하유가 된 적도 있었고 이런 경우들이 있었고요. 시험관 같은 경우에는 자연임신보다 유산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부정출혈도 생각보다 흔하고 힘들게 된 임신인데 지키기 힘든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주변에 봐도 그렇고. 그래서 정말 안정기 때까지 한 12주는 지나야 좀 마음을 놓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힘든 순간을 말하다 보니까 조금 무거운 주제를 다루게 되었는데요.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아, 저럴 수 있겠구나 가볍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임신해서 건강하게 출산하는 날까지 우리의 임신을 응원합니다.